재계약 첫 컴백. 작년 말 멜론뮤직 어워드에서 데뷔 후 메이저 시상식 첫 대상을 받은 아이들. 그리고 아이들은 대상을 받는 자리에서 많은 팬들이 걱정하던 전원 재계약 발표를 했죠. 그러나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든 전원 재계약 발표 이후 완전체 컴백 소식이 없어 팬들이 궁금해하던 찰나 오는 오월 아이들이 드디어 컴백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번 컴백은 작년 칠월 발매한 미니 칠 집 앨범 I Sway 이후 약 십 개월 만에 신보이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항상 독특한 메시지와 컨셉으로 팬들을 매료시키는 아이들이 이번에는 어떤 앨범을 준비했을지 궁금하죠? 소연이의 스포에 따르면 이번 앨범 컬러는 블루와 블랙이라는데요. 그런데 민니의 말은 좀 다릅니다. 올해 헐로 멋진 솔로 활동을 보여준 민니는 솔로 활동을 마무리하며 팬들에게 완전체 컴백을 스포했는데요. 완전체 컴백 앨범은 완전 새로운 느낌의 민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노란색이 떠오른다고 하죠. 작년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로 많은 사랑을 받은 아이들이 이번에는 어떤 곡으로 연간 차트에 도전할지 궁금해지네요. 앞으로는 어때? 작년부터 케이팝뿐만 아니라 해외 음악계에서도 유행하는 장르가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시작되었다는 아프로비츠인데요. 작년 챌린지로 인기를 모았던 르세라핌의 스마트가 대표적이죠. 오는 오월 컴백을 알린 투모로우바이투게더도 아프로하우스 장르로 컴백을 알렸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도 이전에 아프로 장르를 들려준 적이 있었는데요. 몽환적인 느낌이 강했던 연준과 수빈의 The Killer가 있죠. 이번 컴백곡인 디지털 싱글 Love Language는 아프로하우스 장르의 밝고 경쾌한 멜로디에 투바투 특유의 청량한 에너지가 더해진 곡이라고 하는데요. 휴닝카이가 작사에 참여하여 낭만적인 노랫말로 리스너들의 연애 세포를 깨워줄 예정입니다. 매 앨범마다 다른 장르의 음악들을 본인들만의 매력으로 들려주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인데요. 투바투의 디지털 싱글 Love Language는 오는 오월 이일 발매됩니다. 오 년 만에 컴백. 최근 레드벨벳은 큰 변화를 겪게 되었죠. 멤버 웬디와 예리가 레드벨벳 활동은 에스엠에서 계속하지만 개인 활동에 대한 계약은 에스엠과 종료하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에스엠과 재계약을 한 아이린과 슬기가 약 오 년 만에 유닛으로 돌아옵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칠월 아이린 앤 슬기로 정식 데뷔하여 첫 미니 앨범 몬스터를 발매했었는데요. 파격적인 비주얼과 곡 분위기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었죠. 그렇기에 이번 컴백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은 오는 유월 올림픽홀 콘서트를 시작으로 구월까지 아시아 총 일곱 개 지역을 도는 아시아 투어를 여는데요. 이번에는 두 사람이 어떤 파격적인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장르가 없다고?
올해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보이그룹이 있죠. 바로 보이넥스트도어. 올해 초 발매한 오늘만 I Love You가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이천이십오 년 놀라운 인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이넥스트도어가 기세를 몰아 오월 컴백을 알렸습니다. 네 번째 이피 No Genre로 돌아오는 보이넥스트도어는 이번에도 여섯 멤버의 당당하고 자유분방한 매력을 보여줄 예정인데요. 장르라는 틀 안에 본인들의 음악을 가두지 않겠다는 보이넥스트도어만의 자유분방함이 보이는 앨범 제목이죠. 실제로 이번에도 명재현, 태산, 운학은 앨범 크레딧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특히 막내인 운학은 이번 앨범의 전곡 작업에 참여해 음악적 성장을 들려준다고 하죠. 보이넥스트도어만의 매력을 보여줄 네 번째 이피 No Genre는 오는 오월 십삼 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월드스타의 귀환. 최근 넷플릭스 예능 기안장에서 활약 중인 비티에스 진도 오는 오월 솔로 컴백을 알렸습니다. 진이 선택한 것은 밴드 음악이었는데요. 진은 지난 이십이 일부터 컨셉 포토를 공개했는데 밴드의 중심인 프론트맨의 컨셉으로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었죠. 프론트맨은 밴드나 그룹에서 공연을 이끌어가며 그룹의 이미지를 좌우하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진은 작년 발매한 미니 일 집 해피에서도 밴드 음악을 들려주며 프론트맨으로 멋진 무대를 보여주었죠. 진의 첫 솔로 앨범은 유쾌하고 즐거운 에너지를 전했다면 이번 앨범으로는 사랑 이야기를 들려줄 것 같은데요. 진의 미니 이 집 에코의 타이틀곡 Don't Say You Love Me는 연인 관계가 무너져가는 상황에서도 사랑 때문에 서로를 쉽게 놓지 못하는 아이러니를 들려준다고 하죠. 진의 미니 이 집 에코는 오는 오월 십육 일 발매됩니다. 돌아온 고양이 걸그룹. 그룹 이름부터가 고양이의 울음소리를 딴 미야오. 블랙핑크의 프로듀서 테디가 프로듀싱한 걸그룹이기에 작년 많은 관심을 받고 데뷔했지만 데뷔 타이틀곡의 고양이 울음소리가 너무 많아서일까요? 곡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며 다음 앨범을 기다리게 되었죠. 그리고 싱글 이 집에서는 팝 알앤비 장르의 Toxic을 들려주며 다시 한번 미야오에 대한 기대를 높이게 만들었는데요. 미야오가 오는 오월 첫 번째 이피 앨범 My Eyes Open Vivid로 컴백합니다. 미야오는 정식 컴백에 앞서 사월 이십팔 일 선공개 싱글인 Hands Up을 공개했는데요. 절로 손을 들게 하는 신나는 댄스 음악에 이어 미야오가 어떤 노래와 무대로 컴백할지 많은 팬들이 기대 중이죠. 미야오의 첫 이피 My Eyes Open Vivid는 오는 오월 십이 일 발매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첫 정규. 라이즈가 데뷔 일 년 팔 개월 만에 첫 정규로 컴백합니다. 라이즈는 오는 오월 첫 번째 정규 앨범을 예고해 팬들이 난리가 났는데요. 그리고 그 기대감을 더욱 더하는 사건이 있었죠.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는 라이즈의 모습과 노래가 팬의 촬영을 통해 유출되면서 더욱 난리가 났습니다. 팬들이 좋아하는 청량하고 멋진 느낌의 노래와 춤은 라이즈의 첫 정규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중인데요. 보이넥스트도어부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그리고 라이즈까지 오월은 보이그룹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것 같네요. 이십사 인조의 무대.
트리플에스의 컴백은 굉장히 특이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컴백 타이틀곡을 팬들이 정해준다는 것인데요. 컴백 타이틀곡 후보곡들을 미리 공개한 뒤 팬들이 어플을 통한 투표로 컴백곡을 정하죠. 그렇게 지난 일월 여덟 개의 곡 중 정해진 타이틀곡이 바로 Stranger Things. 약 이만 칠천 명의 팬들이 참여해 정해진 곡입니다. 그리고 최근 팬들과 즐거운 팬미팅을 진행한 트리플에스는 팬미팅 현장에서 이십사 인조 컴백을 선언했는데요. 트리플에스는 주로 유닛 활동을 하지만 일 년에 한 번 어셈블이라는 이름으로 이십사 인조 완전체 컴백을 하죠. 이천이십오 년 완전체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트리플에스의 어셈블 이십오는 오는 오월 십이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데뷔 십 주년. 오월 특별한 컴백을 알린 그룹 세븐틴. 세븐틴은 오는 오월 이십육일 새 앨범으로 컴백할 것을 알렸는데요. 오월 이십육일은 세븐틴과 팬들에게 특별한 날이죠. 바로 세븐틴의 데뷔일입니다. 세븐틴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첫 미니 앨범을 발매했지만 그에 앞서 이십육일에 생방송 무대를 통해 데뷔했기 때문인데요. 세븐틴은 오는 오월 이십육일 데뷔 십 주년을 완전체 컴백으로 팬들과 기쁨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것은 세븐틴의 멤버 중 정한과 원우가 병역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입대를 했는데 어떻게 완전체가 되는 것인지인데요. 정한과 원우는 데뷔 십 주년을 위해 먼저 녹음을 끝냈다고 하죠. 정한이 작년 구월 입대를 했으니 세븐틴이 이번 십 주년 기념 앨범을 얼마나 오래 준비해왔는지 알 수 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세븐틴이 데뷔 십 주년에는 어떤 놀라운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이외에도 많은 아이돌들이 오월 컴백을 알렸습니다. 데일칠삼과 판타지보이즈 멤버 일부가 함께하는 더블원이 오는 오월에 데뷔를 예고하였고 작년 밤양갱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비비도 오월 컴백을 예고했죠. 또한 오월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할 밴드 엔플라잉이 오월 컴백을 확정, 칠 인조 보이그룹 트렌드지가 오월 일일 카멜레온으로 컴백, 육 인조 보이그룹 피원하모니도 오월 컴백 대전에 합류, 팔 인조 보이그룹 엘라스트도 오월 칠일 베르수스로 컴백하죠. 그리고 이승기가 그리움을 담은 발라드로 오월 컴백, 제이와이피의 막내 보이그룹 킥플립도 오월 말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오월에도 굉장히 많은 K-팝 아이돌들의 컴백으로 뜨거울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K-팝 아이돌들의 컴백을 가장 기대하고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